이 블라인드를 제치면 근데 이 관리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더 잠 온다는 거, 더 정신이 혼미해진다는 거. 여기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예전에 리뷰했었던 세상에서 제일 비싼 마스크팩 중에 하나인 스위스 퍼펙션 마스크팩 기억하시나요? 요거 리뷰할 때 제가 서울에 있는 밀레니엄 호텔의 스위스 퍼펙션 스파에 갔다 왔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때 스위스 퍼펙션 스파에 갔을 때는 제가 정식으로 스파 촬영 허가를 받고 간 게 아니었기 때문에 관리하는 장면은 찍지 못하고 그 앞 뒤로만 찍을 수 있었는데요. 드디어 이번에 스위스 퍼펙션 스파를 정식으로 촬영 허가받고 갔다 왔습니다! 스위스 퍼펙션 브랜드에서 직접 운영하는 스파가 다름 아닌 부산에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심지어 정식 촬영 허가뿐만 아니라 스위스 퍼펙션의 초대로 제가 부산까지 갔다 왔습니다. 스파 관리, 부산까지 왕복 교통, 그리고 1박 숙소까지 제공받고 다만 요 세 가지 사항을 현물로 무상 증정해 주셨을 뿐 이 영상은 뭐 딱히 스위스 퍼펙션한테 검사받아야 하거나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다 제가 느낀 대로 좋았으면 좋았다, 아니었으면 아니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내 맘대로 만드는 <laughs> 영상이라는 거 먼저 알려드리면서 스위스 퍼펙션 스파에서 60만 원이 넘는 엄청 비싼 관리 받고 온 모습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저는 지금 김해공항을 통해서 부산 호텔에 도착을 했고요. 제가 이번에 묵은 호텔은 파크 하얏트 부산 호텔입니다. 이 마스크 자국 봐, 벌게진 거. 방 룸투어 좀 해보지요. 현관에 따라서 가보면은 왼쪽으로 화장실이 있고요. 이쪽으로는 옷장을 지나서 욕실이 아주 멋있게 있습니다. 욕조도 있고요. 요 안에 또 샤워실이 있구나. 이 욕실과 뻥 뚫려 보이지만 침실이 이건 사실 이렇게 유리로 막혀있고 블라인드를 착착착 내려가지고 안 보이게 할 수도 있고, 가운은 조금 뭐 그냥 그런, 이제 여기가 메인 침실 있는 곳인데요. 혼자 와가지고 킹 사이즈 침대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는 이 블라인드를 제치면 귀여워! 어마어마한 광안대교 view가 펼쳐집니다. 와, 와, 우와. 햇살 멍만 때리고 있어도 참 기분이 좋으다. 부산에 있는 센텀 신세계 백화점 가보셨나요? 여기가 세상에서 단일 백화점으로 최고 큰 백화점이라고 기네스 인증도 받았다고 하잖아요. 이런 별세계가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백화점 개장 시간 10시 반인데 저는 10시 예약이었거든요.
이거 백화점도 안 열었는데 어떻게 들어가나 했더니 아니, 10층만 따로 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었습니다. 이게 10층에 있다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복도 자체의 층고가 어마어마하게 높아가지고 유럽 어딘가에 있는 신전에 온 듯한 그런 엄숙미, 장엄미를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센텀 신세계 10층에는 다름 아닌 피트니스 클럽이랑 사우나 그리고 스위스 퍼펙션 스파, 레스토랑까지 같이 있는 고급 회원제 공간이었습니다. 여기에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스위스 퍼펙션 브랜드에서 직영으로 운영하는 스파가 있다고 합니다. 다른 곳에도 스위스 퍼펙션 제품을 사용하는 스파는 있는데 브랜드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스파가 바로 여기라는 거예요. 참고로 나중에 매장 매니저님이 알려주신 건데 이 어마어마한 복도에 타일 요거 한 장이 50만 원짜리인 초고급 자재라고 합니다. 아는 사람에게만 보일 것 같은 스위스 퍼펙션 입구를 딱 들어가면은 여기도 또한 신전입니다. 쪼록쪼록쪼록 물 흐르고 난리 났죠? 리셉션 소파에 앉아서 어떤 관리를 받을지 상담을 했는데요.
RS 프레스티지랑 익스클루시브, 리프트 익스클루시브인데 이 두 가지가 특수 관리라고 얘기하는 프로페셔널 관리 트리트먼트예요.
아, 네. Facial이랑 바디 관리랑 묶어서 하는 패키지 상품 같은 그런 메뉴가 있었기 때문에 요 둘 중에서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 관리 가격이 어마어마하죠? 어질어질하죠? 전 요게 되게 좋다고 추천을 들어서.
네. RS.
네.
워낙 이제 줄기세포 앰플을 농축시켜 만든 앰플도 있고, 그다음에 줄기세포 솔루션에다가 벨벳을 같이 플러스하는 오늘은 RS 프레스티지라고 해요.
음, 음, 네.
네.
관리 룸으로 안내를 해주셨는데요. 룸도 뭔가 베르사유처럼 장식적으로 식물이며 꽃이며 이런 걸 붙여놓은 게 아니야. 되게 심플한데 심플한 기본 자재들이 초고급 자재라서 기본기로 조지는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층고를 어마어마하게 높이 해놔가지고 층고에서 오는 엄숙미, 장엄미가 있는, 그래서 마치 이 베드에 내가 착 엎드리면은 지금 재물이 된 것인가 왕이 된 것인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말이야.
여러분은 여기 누우면 재물 같을 것 같아요? 왕일 것 같아요? 나는 왕인 걸로 할래. 욕조도 있어서 입욕이 같이 들어가는 관리도 이 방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관리는 하체 후면, 상체 후면, 뒤돌아서는 전면으로 얼굴 관리와 바디 관리가 같이 들어가는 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되게 시원한 압으로 관리가 들어가더라고요. 바디 관련 제품은 스위스 퍼펙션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바디 관리 때는 알키미아라는 브랜드 제품을 써주시는데요. 이 알키미아라는 브랜드도 되게 비싸. 우리나라에서는 신세계 인터내셔널에서 이 브랜드를 수입해서 올 거예요. 저도 예전부터 이 알키미아라는 브랜드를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처음에는 코엑스 1층에 있던 라페르바, 르페르바 매장에서만 보고서는 되게 비싸군 하고선 그냥 지나갔어. 근데 나중에 제가 독일인가 어디 공항에서 퍼스트 라운지에 들어갔어. 근데 그 라운지에 마침 마사지를 해주는 곳이 있는 거야. 거기 스파에서 이 알키미아 제품을 전시해놓고 그 제품으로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거를 받아보고 어? 나 이거 저번에 코엑스에서 봤던 건데 하고서는 다시 한국 돌아와가지고 제가 여기 body oil 제품들 사서 써봤었거든요. 지금 제가 right now 갖고 있는 알키미아 제품이 있어요. Jasmine Absolute라고 하는 에센셜 오일인데요. 저는 요거를 정가 주고는 차마 살 엄두가 안 나고 신세계 여주 아울렛에 가니까 요거를 할인해서 한 병에 9만 원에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두 개 쟁여놨지. 요만한 크기로 rose essential oil은 얼마 하는지 알아요? 50만 원 돈 합니다. 그래서 차마 내가 거기까지는 못 사겠고 요것만 사가지고 지금 가끔 가다가 아껴 아껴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여튼 여기 알키미아가 엄청 비싼 body 오일류 같은 거 많이 내놓는 스페인에서 온 브랜드라는 거, 스위스 퍼펙션 스파에서도 요거를 사용해줘서 thank you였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체 관리를 받는데 저는 하체를 풀어주면 잠이 오는 아이기 때문에 이미 정신이 약간 혼미해져 가고 있었어. 그리고 이제 뒤집어서 전면 관리에 들어갑니다. 스위스 퍼펙션 스파의 특징은 선생님이 두 분이 들어오신다. 그래서 동시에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받은 관리가 120분짜리 관리였지만 요거를 두 분이 진행을 해주셔서 시간을 압축적으로 써서 그렇지 한 분이 들어오셔서 관리를 해주시는 일반 샵으로 치면은 한 180분 관리인 셈이다 라는 거. 제가 이렇게 facial 관리를 받고 있는 동안에 이 다리 쪽을 보면은 또 다른 선생님이 이렇게 다리를 관리를 열심히 해주시고 계신다는 거. 여기서 받은 느낌은 아, 사람을 놀리지 않는 <laughs> 관리. 아주 고가이고 120분이라는 시간이 짧은 시간도 아니지만은 그 120분을 최대한 압축적으로 쓸 수 있게 관리가 디자인됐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facial 관리는 너무 당연하지만 클렌징부터 전부 다 스위스 퍼펙션 제품으로 들어갑니다. 스위스 퍼펙션의 관리는 수기 관리뿐만 아니라 기계로 하는 관리까지 같이 들어간다라는 게 컨셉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스위스 퍼펙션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스위스에 있는 건강 클리닉에서 의료에서 이렇게 다뤄졌던 아이디어들을 얻어서 그 기술력을 뭐 화장품에 접목시킨 그런 컨셉인 것 같다 보니까, 지난번에 제가 서울에서 받았을 때는 바디 관리에도 기계 관리가 들어갔었는데 이번에는 바디 관리는 전부 수기로 해주셨고요. facial 관리는 수기와 기계 관리를 병용해서 해주셨습니다. 제가 붉은기가 고민인 사람이고 관리 받으러 가면서 마스크 쓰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더욱 이게 마찰 때문에 민감해진 상태라서 선생님이 그걸 딱 알아보시고는 얼굴 관리는 강압이 안 들어갔습니다. 부드러운 림파 관리 위주로 들어가는데요. 사실 강압보다 이런 <laughs> 부드러운 림파 관리가 더 잠 온다는 거, 더 정신이 혼미해진다는 거. 그리고 facial 관리를 받다가 중간에 이런 식으로 얼굴에 좋은 거를 이렇게 하고 아주 고운 입자로 뿌려주시는데 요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스위스 퍼펙션에 있는 제품을 아주 고운 입자로 이렇게 뿌려주시는 모양인데 속까지 촉촉함, 그리고 뭔가 그 맨질맨질함, 뭔가 속부터 맑아오른 그런 느낌이 요거 식으로 올라오는 게 아닌가 느낌이 들었어요. 마무리는 세상에서 제일 비싼 마스크팩인 스위스 퍼펙션의 요 팩으로 들어갔는데 소비자용은 잘라져서 얼굴 모양이 나오는데 스파로 들어가는 제품은 고객 얼굴에 맞춰서 이렇게 therapist들이 잘라서 사용할 수 있도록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 얼굴에 맞춰서 잘라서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관리를 다 마치고 나니까 베드를 징 올려줘요. <laughs> 이렇게 눈을 뜨고 나니까 아까 화장대 쪽에 제 머리를 정리할 수 있는 도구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고급 회원제 피트니스 클럽에 있는 스파답게 드라이기도 고급진 걸로 준비해 주셨죠. 이렇게 스위스 퍼펙션 스파에서 관리를 마쳤는데요. 관리를 마친 제 얼굴이 이렇게 맑아졌습니다. 제가 받은 관리 메뉴 자체가 엄청나게 비싸고 body랑 얼굴 케어가 같이 들어가니까 여기에서 이제 순환 다 풀어놓고 하니까 얼굴도 당연히 맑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관리이긴 한데, 저는 지난번에 서울에서 받았을 때도 그렇지만 이번에 부산에서 받았을 때도 스파 관리만은 만족했습니다. 스위스 퍼펙션 스파는 비싼 값 한다! 제가 지금까지 리뷰를 했었던 초고가인 메뉴가 있는 스파들, 반얀트리, 시그니엘, 스위스 퍼펙션도 그렇고 그런 애들이 다 서울에서 있었다면은 부산에서 특별한 날에 큰맘 먹고 즐길 수 있는 스파로서는 요 스위스 퍼펙션 스파도 괜찮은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일단 여기 관리는 body를 다 풀어놓고 facial을 들어가니까 얼굴이 맑아질 수밖에 없는 관리입니다. 화장품 덕후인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스위스 퍼펙션 제품들이 하나하나 하나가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엄청 비쌉니다. 이 스위스 퍼펙션 제품들로 얼굴 관리를 해준다는 게, 이거는 우리가 이제 겔랑 관리에서 얼굴 관리를 받을 때 되게 호사로운 기분을 느끼는 것 같은 그런 거다. 그러면 바이!